회생 파산하면 내가 타고 다니는 차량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처분해야 될까요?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계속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차량은 내 재산이죠. 그래서 청산가치에 계산이 됩니다. 보통 중고 시세가 재산이 돼서 그 재산보다는 일 원이라도 많이 갚아야 되겠죠. 그게 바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입니다. 그럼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요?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처분해서 그 돈을 채권자들에게 나눠줘야 됩니다. 하지만 이 차를 계속 몰고 싶다, 그렇다고 한다면 파산관재인에게 그 차의 중고 시세에 해당하는 돈을 지불하면 그 차를 처분하지 않고 계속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중고차 시세대로 돈을 다 줘야 되느냐? 그건 아니고요. 파산관재인의 재량입니다. 특히 그 차가 생계의 필수적인 차량이라고 한다면 돈을 십 원도 안 내도 계속 타고 다닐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